오늘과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오 장에서 팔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오 장부터 팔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에게 여러 가지 상징을 통하여 예언을 하게끔 하시는 것을 우리는 봐왔습니다. 이사야에게는 삼 년간 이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면서 애굽과 구스라는 나라가 전쟁에 지고 바벨론에게 포로로 사표, 사로잡혀 갈 것이다라는 것을 예언하게 하셨으며, 예레미야에게는 이 줄과 멍에를 목에 메고 다님으로써 유다 백성들이 그렇게 이제 목에 줄을 차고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스겔서 오 장을 보게 되면 이 상징 예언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에게 이 자신의 머리털과 수염을 깎으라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예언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깎은 그 머리털과 수염을 저울로 달아서 정확히 삼 등분을 하라고 말씀을 하시고, 각각 불사르고 칼로 치고 바람에 흩으라 하십니다. 이 상징에 대한 정확한 의미는 십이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의 말씀 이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가운데에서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너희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삼분의 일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이스라엘을 향한 상징 예언은 이 심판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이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어, 자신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과 성소를 우상의 이름으로 더럽히는 이스라엘을 향해 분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이 벌이 이뤄지고 나서야 이렇게 칼로 치고 그리고 전염병에 의해 사라지고 그리고 흩어지게 되는 이런 벌이 이뤄지고 나서야 분이 풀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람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일인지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노하게 한다면 그것도 사실 문제기는 하지만 중간에 중재할 요소들이 그래도 존재합니다. 사람을 노하게 할 경우 그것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들도 존재하고 방법들을 저희들이 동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을 노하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그 어떤 것을 동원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노를 중재하고 가라앉힐 수는 없습니다. 이어지는 육 장에서 칠 장을 보면 그 하나님의 분노가 어떤 방식으로 표출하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묘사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 말씀을 한번 직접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게 하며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지며 너희 분향 제단들이 찍히며 너희가 만든 것이 폐하여지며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예, 우리 육 장 십삼 절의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죽임당한 시체들이 그 우상들 사이에 제단 사방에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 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무성한 상수리 나무 아래 곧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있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예, 칠 장 넘어가서 칠 장의 말씀도 보겠습니다. 칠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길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패망이 이르리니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환난에 환난이 더하고 소문에 소문이 더할 때에 그들이 선지자에게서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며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략이 없어질 것이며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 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이와 같은 재앙들이 내리고 나서야 사람들이 이제 여호와를 노하게 하는 것이 이렇게나 무서운 일인 줄 깨닫게 하시겠다 경고하십니다. 이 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고 하나님의 유일한 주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끔 하시겠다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런 재앙들이 벌어지고 나게 된다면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재지변을 사람의 손으로 어찌할 수 있습니까? 태풍, 집중호우, 지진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것을 사람이 자신의 손으로 주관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천지, 천재지변이라고 우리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손에서 오는 재앙은 인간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습니다. 천재지변보다 더 대단하고 그리고 더 강한 힘을 가진 것이 하나님의 힘이기 때문에 인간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분노의 심판은 시작되는 순간 멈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에스겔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울 수 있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이 땅 가운데 임하지 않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 하나님의 전을 하나님께 돌리는 영광으로 가득하게 만드는 것 가운데 우리는 힘쓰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의한 심판이 시작되고 나면 더러운 모든 것들이 씻겨 나가기까지 모든 일들은 지속됩니다. 그것을 멈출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사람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것이 과한 처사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렇게 어, 징벌을 통하여 때로는 그렇게 불로 사름으로 통하여 정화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의 몸을 비유로 설명하면 이해가 갈 듯 싶습니다. 오 년 전쯤에 제가 어, 인후 농양이라는 이 병에 걸려가지고 응급실에 이제 고열로 실려갔던 적이 있는데 어, 일주일 정도 항생제 어, 처방을 받았습니다. 인후 안쪽에 농양이 생기는 이제 세균으로 인해 농양이 생기는 이제 병이었는데 일주일 정도 항생제 처방을 이제 고용량 항생제 처방을 받고 나서 그 약을 계속 먹으니까 이제 몸에 있는 좋은 내장의 그 균들까지 이제 다 죽어가지고 심하게 계속 일주일 동안 설사를 했었고, 또 계속 그 몸에 그 항생제가 이제 절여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피곤하고 좋지 않은 그런 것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분명 그렇게 몸에 좋지 않은 그런 과한 항생제를 투여를 하는 것, 어, 그런 것들이 우리의 입장에서는 어, 좋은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목 안에 있는 그 농양을 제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개복을 하고 수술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생사를 자르고 그리고 근육을 찢는 그런 행동들이 몸에 좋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거해야 할 것이 우리 몸 안에 있기 때문에, 치료를 해야 할 것이 우리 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개복 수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하나님의 진노로 인한 심판이 이 땅에 있는 그 죄악들을 제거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하나님의 이 진노에 의한 심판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악으로 이 세상이 가득 차게 되어버리고 세상이 노아 시대와 같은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와 같은 심판이 이루어지기 전에, 하나님의 그 진노가 이 땅 가운데 임하기 전에, 오히려 이 땅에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것으로 방향으로 나아가기 전에 기쁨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오히려 그 하나님의 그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따르는데 더 열심을 다하는 백성이 돼야 하겠습니다.
누군가의 화를 살아, 사기 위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나는 오늘 누군가를 화나게 할 거야, 누군가를 열받게 할 거야, 이런 생각으로 살아가시는 분은 없으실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화를 살아가기 위, 사기 위해서 살아가시는 분들 역시 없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화를 사는 것보다 하나님과 더불어 기쁨을 누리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것을 목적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모든 것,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받아들이며 순종하며 경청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제 에스겔서 오 장에서 팔 장까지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